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사천만 다운로드 기념 해피 선물. 요것도 새로 나왔으니까 한번 깨봐야죠. 초급이에요, 초급. 요거 분명히 메탈판일 겁니다. 저번에 메탈판인데 그냥 보냈다 안 깨서 당황했는데 요거 메탈, 메탈 덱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죠. 돈도 많고 냥콤보도 많고 정리합시다. 응? 걸어오는데 이번에? 구백 원 모을 걸 그랬나? 일단 가까이 오지 못하게 달립시다. 아, 뒤에 성이 따로 보이네. 이번엔 정체력 얼마니? 이천? 이천이면 뭐 한방감이고, 영몽이도 나오고. 아이고, 사천만 다운로드라고 위에 한글로 그래도 신경 써줬네. 만자는 한글이잖아 확실히, 그쵸? 크리가 안 터져. 음, 히트백 시킨 사이에 성을 부시면 되는군요. 크리가 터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. 아, 이번에 또 생각 잘못했네. 그냥 달렸으면 되는데 이번에야말로. 어쨌든 구천 점 넘었습니다. 냥코 티켓, 냥코 티켓, 냥코 티켓, 레어 티켓, 냥코. 클리어 보스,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. 어, 일 분 만에 녹화 종료되게 되겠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금방 다른 영상 올라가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